네, 오늘 저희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보 가지고 있죠? 시작! 최후 승리 이후의 마무리. 말씀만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네, 여기서 지난주에도 나왔는데 최후 제목이 최후 승리 얻기까지였죠. 최후 승리는 우리 아까 방금 암송했던 말씀처럼 최후 승리가 결국엔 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그 길이잖아요. 근데 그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는 그 길을 가는데 제일 중요한 건 믿음을 지켰다. 네, 어떤 믿음을 지켰을까요? 우리 저 오늘 이제 일부 예배 때 말씀을 봤는데 이제 목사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그리스도께서 이 최후 승리를 선포하신 것, 그것을 믿는 그 믿음이 달려갈 길을 마치고 선한 싸움을 싸우러 가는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승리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승리를 이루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시고 다 승리하시고 최후 승리를 이미 선포하셨죠. 승리를 최후 끝까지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신분이고 권세를 가졌다는 이 승리를 선포하셨죠. 그 십자가에서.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권세를 어떻게 하셨어요? 박살내 이기셨잖아요. 그 뿌리를 완전히 녹이셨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리고 죄의 뿌리도 어떻게 하셨어요? 그 그리스도의 피로 네, 완전 뽑으시고 다 녹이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떠나서 지옥같이 살 수밖에 없었던 그 지옥의 뿌리 또한 그 그리스도의 피로 어떻게 하셨어요? 이미 다 뽑으셨어요. 우리는 이미 그 최후 승리를 얻은 그 하나님의 자녀고 큰 용사이죠. 우리 이 말씀이요, 오늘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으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성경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네, 에베소서 고갈앱이라고 적혀 있는 성경 빨간 색깔 고갈앱이라고 적혀 있어요. 거기에서 에베소서 2장 14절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다 찾았나요? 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자, 이 말씀이요. 하나님이 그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평이시라는 거죠. 왜요? 둘로 하나를 만드셨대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 나의 사이에는 막힌 담이 생겼어요. 절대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막힌 담이 생겨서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나뉘어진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태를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누굴 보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죠. 그래서 방금 읽었던 그 뒤에를 읽어보면은 중간에 막힌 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담, 하나님께 갈 수 없고 하나님을 잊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을 수밖에 없고 모를 수밖에 없는 그 막힌 담이 있는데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육체로 어떻게 하셨대요? 허셨다라는 거죠. 자기 육체로 허셨다라는 게 결국에는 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죠. 그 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피로 우리의 이 막힌 담을 다 허시고 우리의 하나님과 나 사이를 막고 있었던 그 사단, 죄, 지옥의 문제, 이 세 가지 뿌리를 다 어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다 뽑으시고 다 녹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서 이미 최후 승리를 어떻게 하셨다? 이루시고 선포하셨다라는 거죠. 그 예수님의 육체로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를 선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날마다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내가 막 이렇게 막 승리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승리를 날마다 누리는 거. 예수님이 진짜 이미 이 승리를 선포하셨구나. 그리스도의 피로 십자가에서 그것을 누리는 게 우리 최후 승리, 우리가 달려갈 길을 가는 우리의 믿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네, 오늘 우리 성경에 보니까요. 지난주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달려갈 길을 가죠. 누가 뭐라 하고 누가 놀려도 상관없이 달려갈 길을 하나님의 언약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달려가죠. 그런데 이때 드디어 그 미디안의 왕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두 왕이 있었죠. 그 두 왕의 이름이 뭐예요? 세바와 살문나. 이 세바와 살문나를 생포하게 돼요. 생포가 뭔지 알아요?
생포가 뭔지 알아요? 생포는 살아있는 사람을 이렇게 살아있는 채로 잡았다. 살아있는 사람을 이렇게 잡았다. 이게 생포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까 최후 승리를 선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미디안의 두 왕을 어떻게 한 거예요, 지금? 잡은 거죠. 15,000명의 군대가 남아있었고 기드온의 용사들은 몇 명 있었죠? 300명밖에 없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 최후 승리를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 승리의 길을 주셨기 때문에 승리하신다고 우리에게 그 신분 권세 주셨기 때문에 이 세바와 살문나를 생포하게 되는데 이게 결국에는 사단이고 죄고 이 지옥의 뿌리죠. 우리를 하나님과 원수되게 했던, 아까 우리 에베소서 2장 14절에 읽었죠. 이 원수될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속였던 이 사단, 죄, 지옥 이 세 가지 뿌리를 하나님은 완전히 포획하게 하시고 또 생포하게 하시는. 저는 이 말씀이 결국에는 우리가 막 이렇게 막 왕을 잡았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 더 이상 나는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 편의 선자가 아니라 이 세바와 살문나 미디안의 노예가 아니고 그들을 무찌를 수 있고 그들과 싸울 수 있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큰 용사구나. 그리고 여룹바알이 뭐였는지 혹시 기억나요? 네, 우상과 뭐 하는 사람이 여룹바알의 뜻이었죠? 우상과 싸우는 자가 여룹바알이었잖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는 이 세바와 살문나에게 막 계속 당해. 계속 괴롭고 막 힘들고 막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아니야. 나는 더 이상 노예 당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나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나를 뭘로 삼으셨죠? 큰 용사로 처음부터 나를 그렇게 창조하셨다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그 우상과 그 우상 세력과 싸우는 여룹바알로 하나님 나를 삼아주셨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여기 속지 않고 이 사단, 죄, 지옥 이 세력을 다 이길 수 있는 신분과 권세 내 안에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승리를 누릴 수 있고 또 끝까지 이 최후 승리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신분과 뭘 가졌을까요? 권세를 가졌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는 최후 승리할 수밖에 없는 신분과 권세를 가졌어요. 그래서 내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이 세바와 살문나 같은 그런 가나안들이 있잖아요. 이방인들 있잖아요. 남아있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도 하나씩 하나씩 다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정복하게 하시고 싸우게 하셔서 나를 기드온처럼 큰 용사 삼으셔서 다른 사람에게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로 나를 사용하시고 300인 용사처럼 나를 어떻게 하신다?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 이런 거 남아 있어도 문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죠? 큰 용사로 삼으시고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최후 승리 마무리. 이 최후 승리 지금 이 세바와 살문나를 잡은 거에서 멈추지 않아요. 오늘은 어떻게 할까요? 이 세바와 살문나를 잡은 데서 그치지 않고 아까 21절에 보면 이 둘을 처형하거든요. 처형이 뭐예요? 죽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잡은 데서 그치지 않고 끝까지 이 승리를 마무리까지 하죠. 죽이는 것까지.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아, 이 기드온과 이 300인 용사들이 중간에 포기하지 않구나. 이 승리의 길을, 최후 승리의 길을 가는 이 길을 중간에 포기하거나 또 대충 대충 막 이렇게 해야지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서 진짜 이 끝까지 이 승리의 신분을 하나님께서 이 승리를 선포하신 이 언약을 믿으며 끝까지 달려갈 길을 가는 우리 기드온과 300인 용사처럼 나도 그 길에 서고 싶다. 이런 하나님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우리 아까 읽었던 사사기 8장 16절 17절. 네, 이 기드온과 그 300인 용사 이 사람들이 자기를 지난주에 자기를 막 놀리고 희롱하고 조롱했던 그 사람들에게 경고하잖아요. 뭐라고 경고했는지 기억나요? 너희가 우리에게 떡덩이 안 줬으니까 들과시와 찔레로 너희를 다 찔러 죽일 거라고 그렇게 경고했잖아요. 근데 그 말씀대로 끝까지 그런 불신앙의 세력들, 그런 악의 세력들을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 끝까지 마무리하는 거죠. 그 악을 남겨두지 아니하고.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16절 17절 시작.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분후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불신앙하고 불순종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면서 막 희롱하고 조롱하고 무시하고 놀렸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여기서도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끝까지 확실하게 죽이죠. 네, 그래서 중간에 이 최후 승리의 길을 포기하거나 그 악의 세력을 이렇게 가만히 보지 않고 그 악의 뿌리를 아무리 가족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말씀 아닌 다른 길로 가는데 그냥 잘 가, 계속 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같이 싸워주는 거죠. 왜? 사랑하니까. 저도 우리 집에 이렇게 싸우는 사람들 몇 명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아빠랑도 싸우고요, 엄마랑도 싸우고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기준 아닌 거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이방인 체질들. 막 얼마 전에도 저 엄마랑 엄청 싸웠거든요. 막 전화로. <laughs> 나중에 서로 인정했는데 막 짜증날 일도 했는데 엄마들 짜증 많이 듣죠. 저도 엄청 아직까지 듣고 있어요. 30살인데. 네. <laughs> 막 짜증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짜증 냈어요. 아, 그래서 우리 안에 아직도 이렇게 가나안들, 이방인들 너무 많다. 그렇지만 서로 아닌 거는 우리가 속고 있는 부분은 서로 같이 싸워주고 속고 있다. 우리 또 속았다. 같이 시인하고 인정하는 거. 저는 이 최후 승리의 마무리가 이미 승리는 보장됐잖아요. 이미 승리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아까 우리 서밋 찬양대에서도 찬양했는데 매일 말씀으로 확인하고 확신하면서 내 안에 그런 이런 어두움들 또 저런 그 남아있는 가나안들을 계속 시인하고 어떻게 하는 걸까요? 네, 시인하는 거. 이때 아까 가사에 뭐라고 나왔냐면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이루어진다고. 내 안에 있는 그 하나님 나라 이미 이루어졌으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거죠.
근데 시인하고 인정하지 않으면 그 흑암이 자꾸 내 안에서 계속 그 마음을 계속 갉아먹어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내 안에 임했는데도 자꾸 그거 까먹게 해요. 그래서 그때마다 아, 시인하고 인정하면서 내 안에 이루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래요. 우리 교사님들 되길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 렘넌트들도 큰 용사로, 우상과 싸우는 여룹바알로 부르셨잖아요. 그래서 나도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용사로, 큰 용사로, 전도자로, 전도자답게 저희가 지금까지는 우리 렘넌트들이 어리고 막 이래서, 그리고 아직 이제 지금 예수님 우리 마음속에 계시는 거 누리는 거가 중요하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죠. 이제는 우리는 우리 렘넌트 모두가 사역자예요. 사역자가 뭔지 알아요? 사역자가 이 전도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하는 사람, 얘기해주는 사람. 그래서 8살이라도 할 수 있어요. 9살이라도 할 수 있고, 제가 처음 제 친구한테 전도했던 나이가 7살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뭐 이상하게 했었는데요. 근데도 그 기억들이 아직도 제 기억 속에 있거든요. 그 어떤 계단에 앉아가지고 너 예수님 알아? 되게 떨렸거든요. 무슨 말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잘 몰랐어요. 근데도 그렇게 얘기했던 그런 장면들이 내 가슴 속에 계속 기억이 남고, 아, 내가 그때 또 하고 나니까 되게 뿌듯하고 기분도 좋고, 아, 이렇게 전도할 수 있구나. 나도 전도할 수 있구나. 엄마 아빠만 전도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나도 전도할 수 있는 하나님이 전도자로 나를 부르셨고, 큰 용사로 그 흑암과 우상과 싸우는 여룹바알로 나를 부르셨다라는 것을 그럴 때마다 이렇게 계속 더욱 확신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현장에서 진짜 이렇게 친구들한테 복음 전할 때, 가족들한테 복음 전할 때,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아직도 이 세바와 살문나의 종이잖아. 사단의 종으로 있잖아요. 근데 그 사단과 그 흑암 세력과 싸울 수 있는 권세가 나한테 있구나. 오히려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게 더 확인되어지고 확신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아, 나는 안 돼, 나는 부족해, 나는 할 수 없어 가 아니죠. 이제는 그게 아니라 나는 큰 용사야. 나는 여룹바알처럼 여룹바알로 나를 부르셨어. 그래서 잘 안 되는 거, 또 내가 부족한 거 당연한 건데, 우리는 나를 믿는 게 아니고 누구를 믿지요? 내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 믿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승리를 누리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함께 이 전교인 사역자, 이 어린이 성경학교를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겨울 성경학교가 돌아왔어요. 한 달 뒤에 전교인 겨울 성경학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제는 나의 구원의 길. 혹시 나는 내 친구들한테나 아니면은 뭐 할머니한테 어른들한테 복음 전해봤어요 하는 친구 있나요? 복음 전해봤어요? 해봤어요? 네. 우리 주영이는 해봤대요. 네, 해본 친구들도 있고 안 해본 친구들도 있는데 오늘부터는 나의 구원의 길을 계속 계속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까? 전도 대상자 있죠? 한 명도 좋아요. 그 한 명 정해서 그 친구 생각하면서 계속 구원의 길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겨울 성경학교가 다른 사람 전도하기 이전에 누구를 전도하는? 나를 전도하는 나의 구원의 길이 내 마음속에 확립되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 선생님 포럼 분방공부 시간에는 다른 포럼 안 해도 돼요. 선생님이랑 이거 같이 한번 해보세요. 지금 자료가 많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 다섯 손가락 배웠죠? 다섯 손가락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그림 그리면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림 그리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저는 만화 그리면서 할 수 있어요 하면 만화 그리면서 해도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오늘 선생님이랑 전도 대상자도 한번 같이 얘기해보고 또 이 구원의 길을 같이 한번 해보는, 선생님도 친구들한테 한번 해보고, 그리고 친구들도 선생님이나 친구들한테 한번 해보면서 우리 구원의 길을 계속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좀 어려워요? 네, 어려우면 네, 조금씩 조금씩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좀 도와주시고 해서 네, 저희 초등부에서도 계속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도하고 마칠 건데요. 우리 옆에 친구한테 한번 인사할까요? 너는 큰 용사야. 너는 여룹바알이야. 최후 승리가 너 안에 있어. 네, 우리 누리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원수되었던 나를 또 사단과 죄와 지옥의 뿌리 안에서 영원히 노예받고 노예당하고 포로되고 속국당할 수밖에 없는 괴로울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셔서 이 땅에 그리스도 보내시고 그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안에 막힌 담을 다 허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교사님들이 날마다 나팔을 준비하게 하시고 날마다 내 안에 비어있는 이 빈 항아리를 깨고 내 안에 횃불 되신 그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고 또 그리스도를 날마다 전하는 우리 렘넌트들과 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 역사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